어느 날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저에게 주신 음성, 이런 음성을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은 영계의 추수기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요, 하나님께서 알곡과 죽정이를 이렇게 거르시기 위한 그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clears throat> 펼쳐지는 그런 시기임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꼭 요즘에 살고 있는 우리의 시대를 알고, 그리고 나의 믿음 상태를 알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면서 이것을 꼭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 어, 저도 성도들에게 수시로 하나님의 의도하심, 어, 이걸 꼭 기억하고 아마 시대를 알고 나를 알고 하나님의 의도하심에 벗어나지 않도록 해라. 이제 이렇게 예, 수시로 어, 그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시대가 이 여러분 타락과 방종과 어둠이 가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참 요즘 목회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삼, 사, 불과 삼사십 년만 하더라도 신학교 나와서 활발하게 교회를 개척을 하려고 했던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은요, 바로 개척 이런 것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거의 없지요. 왜요? 엄두도 낼 수 없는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한 목사님이 지나가는 말로 어, 장난 섞인 대화를 이렇게 하는 것을 제가 들었는데요. 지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도 목회 못 하실 거야, 이런 농담을 하실 정도로 그만큼 목회가 힘든 어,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 예, 주변에 저희 교회에 이제 이렇게 숙식을 무료로 이렇게, 어, 누구든지 와서 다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지난주에도 지방에서, 어, 목회를 준비하시려고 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와서 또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어, 어, 전라도 쪽에서 한 목사님이, 어, 또, 어, 일주일 금식하고 가시기도 했습니다. 주중에도 저녁 우리 겟세마네 기도회 때에 수시로, 어, 주의 종들이 와서 같이 기도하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목회자들이 저희 교회에 와서 같이 기도를 하는데, 어, 어, 놀랍게도, 어, 참, 어, 교회의 어떤 그 개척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준비는 하고 있지만은요, 거의 엄두를 내지 못하고, 그리고 영적인 그 어떤 이 준비만 계속 해나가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제가 봅니다. 그만큼 이 시대가 힘든 시기예요. 또 이 성도들의 삶은 거의 보면은요, 노아의 때처럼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무슨 얘기입니까? 일상생활의 분주함으로 정말 이 시대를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요, 맞벌이 하지 아니하면, 그리고 또 열심히 이렇게 일할 때 일하지 아니하면 어, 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 복음의 문이 닫히는 줄도 모르고서요, 세상적으로 그렇게 열심을 내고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맞고 있다 보니까요, 뭐 어, 옛날처럼 뭐 복음을 증거해도 사람들이 지금 귀를 막고 있는 이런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잘 보십시오. 그래서 복음 증거하기가 엄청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요, 교회 안에서도 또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는요, 양과 염소를 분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슬기로운 처녀, 미련한 처녀 구분하는 작업이 일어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clears throat> 이 하나님 앞에요, 정말로 이기는 자인지 진 자인지 바로 하나님께서요, 계속해서 마지막 때는요, 환난의 바람을 부릅니다. 환난의 바람은 네 천사가 동서남북에서 환난의 바람을 불어요. 아시다시피 여러분 불과 이, 삼 년 전에만 하더라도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모든 한국 교회에 지금 기본적으로 만 개의 교회가 문 닫았다고 하고, 또 기존 교회 성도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가 그때 빠져나갔는데 회복하지 않고 있는 그런 현실적인 모습을 아마 많이 대했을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영계의 추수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대를 알고 또 나의 믿음 상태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은 바로 성도들의 그 영적인 믿음, 영적인 나이를 딱 보면서요, 자녀들아, 아이들아, 청년들아, 아비들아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했잖아요. 빨리 어, 저는 어, 목회하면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분들이 바로 이 팔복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하나서 심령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아, 천국이 저희 것이요, 의에 주린 자가 복이 있나니 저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바로 그 이 의에 주리고 심령의 가난함을 갖고서 바로 그 영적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매달리는 그런 신령한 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귀하더라고요. 아, 주일날 그 천주교를 다니다가 이제 이, 음, 에, 아이엠에프, 아니 아이엠에프가 아니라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이 기독교 영상을 이렇게 보고서 그 영적인 귀한 눈이 열려가지고 이제 이, 이 천주교에서 우리 기독교로 개종하신 어, 이 모녀가 저희 교회에 이렇게 등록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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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것은 그 영적인 사모함을 갖고 있어서 목사님 저도 방언받고 싶어요. 성경 공부하고 싶어요. 예배 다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런 의에 주린 마음을 가지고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게 여러분 복된 겁니다. 음? 여러분 시대를 알고 나를 알아야죠. 바로 지금 이런 시대에 나의 믿음의 상태를 성경에 비춰봤을 때에 영적인 안진뱅이가 되어지고 영적인 소경이 되어지고 여러분 들을 귀를 막고 있어서는 절대 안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눈과 귀가 열리고 나의 믿음의 상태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영계의 추수기에 어떤 환난의 바람으로 인하여서 내가 주저앉아 있으면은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의도하심은요, 계시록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하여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 그의 자녀들을 추수하기 위해서 일곱인을 뛸 때에 바로 일곱 마리 달려가죠. 바로 여러 가지 환난과 기근과 재앙들이 일어납니다. 그 또 일곱 인을 띄고 일곱 마리 달려간 후에 마지막 마리 달려갈 때에 일곱 나팔이 불어죠. 예전보다 더한 환난과 기근이 생겨지고요. 마지막 일곱 나팔 때 또 일곱 대접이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예전에는 부분적으로 국지적으로 어떠한 환난과 기근과 전쟁과 온역이 있었지만은 바로 이제 마지막 때는요, 거짓 선지자가 그리고 환난과 기근 그리고 온역 이런 모든 전쟁들이 바로 국지적이 아닌 전면적으로 다 드러나는 일들이 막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하심은 그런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알곡과 죽정이를 그 환난을 통하여 구분하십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를 구분하십니다. 슬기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을 구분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계의 추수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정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꼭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